성호가 딱 개학날에 맞춰서 갑자기 했어요. 이거는 위버스 특전? 위버스 특전 성호. 너무 진짜 이 사진 좋아해서 포카로도 샀었잖아요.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쁘다. 얘는 둘 다 하우 버전인데 포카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너무 고맙고 이거를 까보겠습니다. 헐! 나 얼마 안 산 것 같은데? 어머, 이렇게 주셨어요. 내 거 맞겠지? 좀 이따가 성호 포카를 끼워볼게요. 너무 좋다. 이거 하나 샀어. 이거 500원짜리인데. 플링크 버전. 이두부! 왔는데 이게 공장에서
나눔을 하셨던 기분도 같거든요.
멤버가 랜덤이라고 하셨는데 태산, 리우재현, 태산, 이한인가봐요. 성호랑 운학, 태산, 태산, 오토매틱. 완전 다 골고루 넣어주신 것 같아요. 다음에 이거는 바인더를 시켰는데 성호 포카가 많아져서 바인더를 시켰어요. 바인더를 시켰고 여기다 이제 성호를 넣고 오겠습니다. 네요. 근데 뭘 시켰는지 모르겠다. 세 개밖에 안 시켰나? 잠시만요. 플링크 위버스 시킨 게 안 와가지고 연락을 드렸고요. 14년 시그 2장이랑 예, 윈드 여기다가 적어놓을게요. 너무 예쁜데? 이렇게 성우. 헉, 뭐 성우 글씨체인가? 귀엽다. 근데 바인더에다 정리해볼게요. 오늘은 운학이가 양도가 돼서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자를 마지막으로 체크해볼게요. 넣어드리도록. 들어간다. 이거 붙여줄게요.
끝. 오, 포장 진짜 예쁘다. 어? 이렇게 예쁜 포장은 처음 받아봐요. 너무 예뻐. 와, 포장 진짜 예쁘다. 예쁜 포장. 짠. 이거 띵동 레스토랑 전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쁜 슬리브. 바인더 되지? 성호 포카. 이거 사실 운학이랑 교환한 포카입니다. 짠! 후! 성호 글씨체! 네, 바인더에다가 옮겨볼게요. 여기 자리에다가 넣어줄 건데 한번 끼워볼게요. 끝!
응원봉 재현이가 양도가 되어서
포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덤을 챙겼는데 언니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끝! 19.99 재현이가 판매되어서 포장해볼게요. 또 스누피로 붙여줄게요. 여기다가 우편이 와서 까볼게요. 항상 그랬듯이 또 성우 포카죠?
여기 이건 덤으로 넣어주신 건데 여기 하나가 있어서
으로 넣어주셨어요. 29.99 하우 우편깡 끝! 반택깡 해볼게요. 근데 노래 이번에 나온 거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못 까겠어. 까볼게요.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많이 시켰는데 그냥 업장을 시켰거든요. 이거 아니 제가 살짝 잘못 온 것 같아서 보고 왔거든요. 그 선택해서 보낸 내역을. 근데 위버스 컴백 라이브 포카 대신 얘가 왔어요. 아니 저번에도 그렇고 포카가 안 오거나 잘못 오거나 <laughs> 아니 나한테 왜 그래.
분실됐었던 적도 있거든요. 왜 이런 일이 다 저한테 일어나는지. 근데 이거 원래 가지고 싶었던 거긴 한데 다른 분께 판매돼가지고 저한테 판매를 못 하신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당황스럽긴 하네요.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거야? 진짜 너무 예쁜데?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뻐. 와, 진짜 예뻐. 19.99 때가 진짜 예쁜 것 같아. 너무 예쁘죠? 짠. Y 버전. 이쁘면 다 사서 레터. 파이어 맞나봐요. 그래서 근데 너무 이쁘고 얼마 안 해서 그냥 같이 시켰고요. 끝!